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조금 살짝 늦은 감이 있지만 우리 영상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12월 초에 나왔습니다. 상무로 입단하게 되는 롯데 선수들을 알아보고요. 그로 인해서 상황이 조금 어떻게 변화할지 살짝 예측해보도록 해요. 오늘 연꾸님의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연꾸님의 블로그는 상세보기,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난 10월 7일에 상무야구단 1차 합격자 명단 발표됐고요. 꽤나 많은 선수들이 합격을 했는데 그중에 롯데자이언츠 선수는 박세웅, 이강준, 한태양, 조세진, 윤동희, 추재현 총 6명의 선수가 1차 합격을 했었죠. 이 중에 박세웅 선수 90억에 달하는 대형 BFA 단연계약 체결하면서 1년 더 시즌 치르기로 마음 먹었고요. 그래서 총 5명의 선수들이 합격자 명단 기다리고 있었는데 총 4명의 선수가 합격했습니다. 그 4명은 여러분 모두 아시다시피 추재현, 조세진, 한태양, 이강준 선수입니다. 추재현 선수는 성민규 단장이 야심차게 준비했던 코너 외야수 유망주 자원 중에 한 명이죠. 2020년 2월 달에 키움의 전병우 선수와 차재영 선수 보내면서 데려온 유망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꽃겨울의 최애 선수기도 한데 2일 시즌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면서 2시즌 주전 우익수로 발돋움 하나 했는데 조금 이 시즌에는 주춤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1군에서만 400타석 가까이 소화했고 퓨처스리그 포함하면 1000타석이 넘어섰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가 싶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일찍 군 문제 해결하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고 1군에서 꾸준한 출장이 보장될 수 없기에 미래를 도모하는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조세진 선수, 한태양 선수도 같은 맥락이에요. 입단 1년차의 선수들이 퓨처스에서 준수한 모습 보이고 난 뒤에 1군 경험도 몇 번 쌓은 상태로 군 문제 해결하러 갑니다. 특히 군 문제 해결하면서 퓨처스리그 경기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선수와 구단 양측에 큰 이득이 될 거예요. 다만 걱정이 되는 점이 있다면 한태양 선수는 본인이 원하는 유격수 포지션에서 경기를 몇 경기나 뛸 수 있을까라는 점입니다. 이유는요, 이 시즌까지 꾸준하게 KT 위즈 주전 유격수였던 심우준 선수가 상무에 입대를 하기 때문인데요. 한태양 선수랑 어느 정도의 이렇게 막 번갈아 가면서 나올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경기에 뛰지 못할 수 있다는 걱정이 들기도 하면서 그래도 다른 포지션에서라도 경기를 많이 뛰어주길 바라야겠죠. 또 추재현 선수와 조세진 선수가 같은 자리에서 경쟁하는 모습이 그려질까봐 그것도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그에 반해서 이강준 선수는요, 약간 상황이 다릅니다. 퓨처스리그 올스타까지 뽑힐 정도로 좋은 포텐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무에 가서 투구 기회를 많이 받아서 밸런스와 제구 잡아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걸 거예요. 다만 윤동희 선수가 상황이 조금 아쉬워요. 포텐셜만큼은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뛰어난 선수인데 심지어 연령별 국가대표팀까지 뽑혔었는데 상무에 탈락했습니다. 비록 1군에서는 기회를 많이 못 받았더라도 퓨처스리그에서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2, 3시즌에는 상무에 추가로 합류할 가능성마저 없습니다. 이미 2, 2시즌에 있었던 추가 합격 일정까지 한 번에 뽑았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추재현 선수는 1월에 바로 입대를 하고 한태양, 조세진, 이강준 선수는 5월 달에 입대를 합니다. 1월은 너무 빠른 게 아닌가 싶은데 <laughs> 네, 이렇게 상무에 입대하는 선수들을 조금 알아봤는데요. 저는 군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다면, 그리고 지금 1군의 주전 자리가 애매하다면 빠르게 군 문제를 해결하고 오는 것도 정말 최고의 선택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특히나 상무로 간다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2년여 정도의 긴 기간 동안 야구를 하면서 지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을 잃지 않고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상무에 합격한 선수들 축하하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무에 합격함으로 인해서 교통정리가 필요한 것도 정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쪼록 우리 선수들 가서도 다치지 말고 야구 잘하고 좋은 모습으로 약 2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야구 이야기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놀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꽃겨울과 연꾸님의 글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영상이 조금 늦은 이유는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장비를 바꾸고 그리고 제가 좀 아팠고 일이 좀 많았습니다. 다음부터는 늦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안녕.